아무튼 어, 이걸로 사진을 좀 찍으셨는데 최근에 올린 사진 중에 몇 개는 손가락이 찍혔다고 뭔가 눈치 주고 타박하고, 이게 부산에서 찍은 거 아닌가요?
네, 맞습니다.
그럼 매니저님이 찍으신 것 같은데요.
네, 뭐 매니저님이 찍어주셨는데, 어, 매니저님이 손가락이 약간 뚱뚱하신가 봐요.
음. 음, 아, 그래서 약간 렌즈에 걸리게 찍어서 가장자리 보면은 손가락 같은 게 이제 희미하게.
네. 아, 근데
근데 필카 감성이 원래 이런 거 아니에요? 뭐가 이렇게 훅 지나간 것 같은 느낌이 좀 있는 게,
한두 개면 너무 고맙죠.
아, 다 나왔다.
아, 네.
음, 그렇군요.
아유, 괜찮습니다.
예. 아무튼 요즘 날 좋고 그러니까 많이 찍어서 에스엔에스 좀 하셔서 팬들도 좀 기분 좋게 해주시고.
네. 오빠도 많이 찍어드릴게요.
예. 손가락 잘리고 싶어? 이런 말 했다 안 했다?
아니, 그냥 손가락 자르자.
아, 거기까지 했다?
아니, 사진 주면서, 그냥 인화된 사진 보여주면서, 아, 우리, 세상, 세상 우리 손가락 자를까?
음,
<laughs>
음.
이 정도?
뭐 혹시나 하고 한번 친 건데 그게 진짜였네요.
아유, 그냥, 그냥 그 정도.
이게 왜 진짜인지. 직장 내 괴롭힘, 회사를 옮겨서도 계속됩니다.
아, <laughs> 이살교잖아요.
자,